나도 잘 안 보여.
영상 끊기면 안 할라 그랬는데 영상 안 끊기더라.
쓸 수 있는 식도 말고.
파라, 파라 있네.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조금만 뒤로 오자. 어이씨, 저것 때문에 그래.
이거 이거. 나이스 파라.
야, 둠피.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리컷.
어.
끌면 끌고.
갈게.
나이스 메르시카.
누구 자냐? 너가 자냐?
방벽이 필요합니다. 방벽이 필요합니다. 방벽이 필요합니다.
그게 없습니다. 슈점, 슈점한다.
일로 가.
조심해라. 방벽 없다. 눈길을 끌었는?
괜찮아, 괜찮아. 아, 깝.
아니, 저공비행하는 파라가 있다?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수면 쪽 막았어. 아나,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에. 아, 살렸다고?
오케이, 나이스 월처.
왜 살렸어? 아나 살렸어. 아나 살렸어. 일로 오자, 일로 오자.
피. 겐지 돌았고.
아니, 도망가, 도망간다고? 살, 아니, 저걸 살린, 살리는 애가 있다고?
공격력을
자, 라인 나왔다. 앞에 라인, 앞에 라인.
어, 알아, 알아.
양각 잡자, 양각 잡자.
죽지 않아요.
나이스. 끌어봐. 할 수 있어.
기다려봐.
오케이.
오, 그대의 여신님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위에 살렸어, 위에 살렸어.
함께할게요.
뒤에 오케이. 위도. 위도 한 대, 위도 두 대, 위도 세 대, 위도 네 대.
어, 뭐야, 저거.
어, 나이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 없다. 발길이 없다.
오케이. 나, 나 갈고리 있으니까 딱 말해.
라인 화염강타 없다. 나 있어, 있어. 방벽 깼다.
방벽 없다. 그렇다면? 어? 뭐야? 아.
아니, 호리사 방벽 앞으로 궁을 쓰는 <laughs> 좀비가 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어, 어.
라인 꺼지시고, 너도 꺼지시고, 뭘 살려, 뭘 살려, 뭘 살려, 뭘
개잘 썼다. 나 궁 진짜 개잘 썼다, 진짜.
절 막을 순 없죠.
살려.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오케이, 확인. 끌 수 있다, 끌 수, 끌 수 있다.
둠피는 저기 있다. 힐 밴 맞았다, 둠피.
말만 해, 말만 해. 끌 수 있어.
끌자, 그러면. 아, 라인이 있다고?
아, 이걸 라인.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됐어, 됐어, 있어, 있어.
확인, 확인.
둠피 뒤에 있다.
끌 수 있어. 일로 와.
그렇지, 라인! 월척, 월척, 월척.
나이스.
둠피 있다, 둠피 있다.
어디야, 위에.
아, 이거를!
아, 에임으로 잡지를 못했다.
모이세요.
내가 보니까 말카디아보다 에임 좋아.
이도 죽냐?
내가 내가 말카디아보다 하는 거 봤어.
얘가 안 돼!
저걸 못 잘라주는 호그가 있다?
미안.
아, 뭐야, 내 뒤로 왔다고.
잘랐어, 잘랐어.
나 없어, 나 없어. 시프트가 없었어.
너 있어. 없네.
밀렸냐 이거? 아니, 나 하나 살렸네. 안 밀렸네. 나이스. 이걸 월클 호그가?
불을 못 잡. 야, 미안. 야, 이거 리플레이 보지 마라. 나 개못했다 방금.
이걸 끌어주는 오리사가 있다? 어, 죽였네?
에이, 개잘해, 아나. 일로 와, 이 새끼야.
아야, 아프라. 앞에 끌게.
야, 없어. 나 없어. 야, 얘 망치 있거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있어. 갈고리 있어.
야, 아나 끌렸다.
갈고리 있어. 갈고리 있어.
이쪽 끌자, 이쪽. 그렇지.
나이스!
틈새공략.
간다.
방벽 깼다.
있어.
호그를 잘라주는 오리사가 있다.
나이스.
이쪽으로 왔네.
야, 궁 쓸게, 이거.
나 오리, 나 둔피 봐주고 있어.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씨발. 야, 힐러들 어디 갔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뭐야, 다 저기 갔어.
아, 무슨 메리.
아,
그럴 때가 아니에요.
너 끌어봐. 너라도 끌어봐. 끌어.
겐지를 잡아야 하느니라. 잡아버렸고. 힐 좀, 힐 좀 줬으면 좋겠는데.
나이스, 이겼다.
아, 겐지를 아예 못 잡아주네. 저 설마 내 방벽에다가 방벽 망치 썼니?
아.
트레, 아, 트레 벌레 새끼 저거.
아.
오리사가 킬금 딜은이다?
야, 킬은 딜금이야. 조용히 해.
오케이.
무슨 소리 다 했어. 조용히 해. 아, 진짜 빡. 아니, 그거 힐, 나 힐 줬으면. 아.
야, 이거 비벼, 비빌 수 있는데?
와, 뭐야. 야, 맥크리야. 맥크리만 살려. 맥크리만 살려. 이겼네.
비볐다.
아, 대박이다. 나 삼금임. 다행히 힐금은 아니야.
최고의 플레이.
메르시 월급이었어. 메르시 되게 잘했어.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와, 에임 개 좋아. 말 안 돼.